네.
네, 26번 문제에서 저게 가형이에요. A는 1 플러스 n분의 x의 n제곱에서 x세제곱의 계수 써보면은 저기 n개에서 저기 n분의 x를 3개, 1을 n-3개. 자, 정리하면은 슉슉슉 이렇게 되고 n세제곱 분의 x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계수가 an이다 이거죠.
음,
그러면 극한값 바로 구할 수 있나요? 일단 an은 6분의 1이네요. 근데 여기서 an 분의 1의 극한을 물어봤으니까 6이 되겠습니다.
어,
네. 설명. 자, 요거 이제 2k 곱하기 nck의 제곱의 시그마 1부터 n까지 합은 10 곱하기 2nc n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은 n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래요.
네.
그래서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우리는 괄호만 채우면 된다는 생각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전개식에서 <clears throat> 이 n제곱, xn제곱의 계수는 자, 2nc n의 xn제곱 이렇게 돼서 가는 요게 되겠습니다. 그죠?
네.
이게 fn이 돼요. 그러면 f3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6c3이 되겠죠. 3을 넣으면. 그래서 20입니다. 네. 간단히 일단 가를 구했고, 자, 1 플러스 x의 2n제곱이 여기 1 플러스 x의 n제곱이랑 n제곱이랑 따로 써서 여기서 n제곱 계수 나오는 이 k제곱과 n-k제곱의 그 항을 각각 곱한 걸 다 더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네.
이거를 뭐 사전 지식이 있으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아예 없으면은 뭔 소리냐 이렇게 될 텐데, 몰라도 여기 다 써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된다.
네.
그죠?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다 했어요. 저기 식을 갖다가 쓰고, 자기가 알아서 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여기 이 식과 이 밑에 있는 식을 더했을 때, 요렇게 묶이는데 그 앞에 나가 뭐냐, 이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
잘 보면은 여기 NC1 앞에 1이 있죠.
네.
여기는 NC1이 안 써 있는데 앞에 뭐가 있을까요? NC0 앞에 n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하나가 줄어야 되겠지.
네.
그래서
네, N-1.
그러면 1이랑 n-1이랑 더하면 뭐예요?
N이요.
n이죠. 그러니까 요 앞에 원래 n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래서 나는 n이에요. 뭐 간단하죠?
아, 오.
네. 그러면 G3은 그냥 3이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워야지. 지워, 지워, 지워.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부등식을 푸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 뭐랄까 요 조합의 정의를 알면 좋은데 원래 NPR이 n 팩토리얼로 썼을 때 이제 분모에 n-r 팩토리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알아요? 근데 이제
네, 식으로 펼치면
조합은 NPR 하고 R 팩토리얼로 나눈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R 팩토리얼만 이렇게 나누면은 이제 조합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숫자를 모를 때, 이렇게 n으로 나왔을 때요. 그러면 자, 요게 나 곱하기 가라고 나왔으니까 나가 n이었고 가는 2ncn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N 곱하기 2ncn이고, 자, 오른쪽 거는 이렇게 있으니까 얘를 다 각각 저 정의를 써서 표현을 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면 2n제곱은 약분되고, 자, 요거 n 플러스 1제곱을 n 팩토리얼이랑 약분하면은 여기 n 플러스 1이 남아요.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1 팩토리얼이랑 n 팩토리얼이랑 나누면은 n이 더 크니까 여기에 n이 남습니다.
네. 어,
자, 그리고 여기 숫자 10이 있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은 여기 1이고, 얘가 반대로 이항하면 n 플러스 1이 10 이상이고, 그러면 n이 9 이상이다. 그래서 n의 최소값은 9가 되겠다. 이게 이제 다의 값이죠. P. 그래서 F3, G3, P를 더하면은 32가 나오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건 좀 더 수월한데 <clears throat> 이항 정리를 냈어야죠. 일단은 이 식과 이 식에서 x n-1제곱의 계수가 같게 되는 자연수 a와 n을 구해라. 그 과정의 일부래요. N이 4 이상이고. 그러면은 여기서 n-1제곱의 계수는 이거다라고 써줬어요.
음,
뭐 따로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전개해서 자, x제곱이 있는 거 여기 따로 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x n-1제곱의 계수를 구하려면은 이미 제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n-3제곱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nc n-3하고 x의 n-3제곱, a의 세제곱. 그래서 여기 가는 a 세제곱 빼고 나머지를 네모를 쳐놨단 말이죠. 얘 빼고.
네.
그러니까 요게 가가 되겠습니다. X n-3제곱의 계수 중에 a 세제곱 빼고 요거가 되겠죠. 그래서 n에서 n-3 빼면 nc3이랑 똑같죠. 그래서 가는 fn은 이제 이렇게 nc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n-1제곱을 고르려면은 여기 뭐 x가 없으니까 nc n-1에 a 하나 x n-1 합니다. 1개 이렇게 해서 전개하면은 뭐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건 안 구해도 돼요. 여기 다 있어. 다 있고, 근데 이제 요거를 가를 집어 넣어 가지고 정리를 해야 돼요.
음,
nc3을 식으로 6분의, 그러니까 n, n-1, n-2 해서 해야 되는데, 이제 a 제곱을 다 약분을 하고, 자, n도 여기 넘어가면은 이제 3n이 되겠고, 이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n도 하나 약분하면은 되고, 여기 넘어가면 18이고, 그래서 a를 나타내면은 n-1, n-2도 나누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a하고 18 밑에 있는 게 나죠. 그래서 n-1 곱하기 n-2가 나가 되겠습니다.
네.
됐어. 근데 a가 자연수여야 되니까 여기 n 곱하기 n-1이랑 n-2 곱한 게 이 18을 딱 나누고 나눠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네.
연속된 두 수의 곱이니까 2, 3밖에 없습니다.
3, 4나 4, 5나 5, 6이나 6, 7이나 7, 8이나 8, 9나 안 되죠.
음, 어,
그래서 2, 3밖에 없어가지고 n에다가 4를 넣었을 때 딱 2, 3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때 n의 값이 4 나왔으니까 끝났죠 뭐. 자, 그러면은 다에 들어가는 수를 k라고 했으니까 이제 fk와 gk를 구해라. 그러면은 f4와 g4를 구하면 되고, 자, f는 nc3이었으니까 4c3, g4는 여기다가 4 넣은 거, 2 곱하기 3. 그래서 더하면 10이 나오겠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일단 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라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전부 다 이렇게 풀어서 써놨습니다.
네. 네.
그리고 NS1, 그러니까 S1 집합이 있고 S2가 있고 S3가 있는데 얘가 원소가 3개 이상이래요.
네.
그리고 집합의 관계가 이렇게 S1의 원소를 S2가 다 가지고 있고 S2의 원소를 S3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아,
같을 수도 있어요. 원소를 가지고 있으면 이 기호를 쓰는 거니까 같거나 큰 겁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썼는데, 자, 이제 문제에서 NS1의, 그러니까 S1의 원소의 개수를 K라고 놓았으면 그게 이제 3개부터 10개까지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썼고, 그러면 집합 S의 개수는 뭐 다 구해놨어요, 얘가.
네.
그래서 10개의 원소 중에 K개를 고르는 10CK랑 똑같다. 그래서 이 순서쌍 중에 1번에는 10CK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2번, 3번에 어떤 조건이 들어가느냐. 이제 S1에 속하지 않는 원소는 10-k개죠.
네.
근데 이 원소들은 세집합 S2-S1, S3-S2, 전체 집합에서 S3를 뺀 거 중에 어느 한 집합에 속해야 된다. 여기다 체크를 해놨습니다. 여기, 여기 아니면 바깥쪽에. 그래서 10개, 10-k개 원소가 각각 갈 수 있는 선택지가 1번 아니면 2번 아니면 3번이에요.
음, 네.
그래서 각각 세 가지가 생기니까 그런 경우의 수를 다 구하면 3의 10-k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뭐 중복돼도 상관없고 그냥 가는 거가 전부 다 세 가지예요.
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를 10-k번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가에 들어갈 게 3의 10-k 제곱입니다.
자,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이항 정리를 해서 마지막에 이 가가 10ck랑 곱해진 식을 3부터 10까지 시그마를 했을 때 이렇게 된다.
음,
그래서 나를 구해야 되는데, 자, 원래는 이항 정리를 쓸 때 k가 0부터 시작해야지 이렇게 4의 10제곱으로 쓸 수 있거든요. 여기 3과 1의 합의, 그죠?
네.
10제곱을 이항 정리로 쓰면은 0부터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3부터 했잖아.
네.
그래서 4의 10제곱을 써놓고 k가 0인 거, k가 1인 거, k가 2인 거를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가 이렇게 생겨요. 3의 8제곱으로 묶었을 때 이 부분이 나가 되겠다.
음,
그쵸? 그래서 뭐 계산을 하면은 84가 되고요. 그 수를 A라고 했고, 이제 FK에서 F8의 값을 구했으니까, 자, 3의, 저 K 자리에 8 넣으면 3의 제곱이 되니까 9. 그래서 84랑 9 더해서 93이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만족하는 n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자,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전개를 했대요. 어? 그러면은 일반항 쓰면 되겠죠. NCK의 XK제곱. 그래서 가는 NCK인데 그 가에 알맞은 식에 대해서 K가 1일 때의 식을 FN이라고 한다. 그러면 NC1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F6은 6C1 해서 그냥 6이 나옵니다. 네. 했고, 얘를 0부터 1까지 적분을 했대요.
네.
자, 왼쪽 거 따로, 오른쪽 거 따로 썼습니다. 이렇게. 자, 위에 게 왼쪽 거. 자, 요거를 적분을 하면은 n 플러스 1로 지수가 커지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n 플러스 1제곱이고 이제 나누는 건데, 안에 있는 식이 1 플러스 x라서 미분하면은 1밖에 안 남죠? 예?
미분적.
1 플러스 x 미분하면 1이잖아요.
아, 저는 미분 적분을,
어? <laughs> X 미분하면 1인 것도 몰라요? 이거 심각한데?
X, 네, 비분을,
X n제곱을 미분하면은 n 앞으로 나오고 x가 n-1제곱이 됩니다.
네.
차수가 하나 줄고 앞에 숫자가 나와요. 이렇게. 근데 x는 1차니까 지수 1이 나오고 x의 빵제곱해서 이제 없어지고 1만 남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laughs> 수능이 단원 간의 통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방학 때 할 게 많네요. 시험 끝나면. 어쨌든 적분했어요.
네.
그래. 적분을 모른다고 치고 막 했어. 근데 여기서도 다 식을 써줬으니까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뭐야, 니은이 있고 디귿이 있잖아요.
네.
여기서 위아래 관계를 찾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 문제는. 자, 니은 디귿에서 요거를 나오게 하려면 뭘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선생님도 아까 한참 찾았는데 그래서 여기 헤맸죠? 여기 증거. <laughs> 자, 요거 식이 니은이고요.
네.
자, 요 식이 디귿인데 이걸 했을 때 갑자기 요런 애들이 나온대요. 그죠? 나 플러스 n 플러스 1 밑에 이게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얘네 둘이 뭘 한 걸까 생각해 보면은 NC0이 없어요.
네.
그죠?
네.
이걸 뺀 거야. 그지?
네.
NC1에다가 2분의 1 NC1 빼면은 2분의 1 NC1 남고, 어? 뺀 거 맞네, 그러면. 그 다음에 NC2에다가 3분의 1 NC2 빼면은 3분의 2 NC2고,
네.
맞네. 뺀 거. 아, 그래서 요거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 2n제곱에서 n 플러스 1분의 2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을 뺀 거구나. 그래서 여기 n 플러스 1 말고 요 부분이 나구나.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됐죠? 네, 뺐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요 식이 나오려면은 니은에서 디귿을 뺀 거구나. 이렇게 를 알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여기 이 식 전체가 이거 대신해서 100보다 작은 조건이 만족하는 n의 최대값을 구해라 했으니까는 이제 n에다가 여기 n에다가 숫자를 막 9도 넣어보고 6도 넣어보고 7도 넣어보고, 9 넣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확 줄였어요. 근데 6은 또 너무 작아.
네.
그래서 7을 해보니까는 96하고 8분의 1을 더했어요. 그래서 아, 100보다 작은 거 중에 7이 제일 크겠구나. 그죠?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아까 구한다가 GN이니까 그 G5를 구하려면은 <clears throat> 5를 집어넣고, 자, 문제에서 F6이랑 G5랑 곱했기 때문에 이 6을 약분을 안 시키고 그냥 여기다 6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곱하면은 192-64고 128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n 7이랑 더하면은 135가 답이 되겠습니다. 난삽하네요. 아까 그 조합의 정의 쓰는 거랑 똑같은데, 자, x 플러스 2의 19제곱의 전개식에서 xk제곱의 계수가 k 플러스 1제곱의 계수보다 크게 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래서 썼습니다. 일단 19ck, 여기는 19ck 플러스 1이고, 자, x가 k개가 있으니까 2는 19-k개 있어야 되고, 여기는 x가 k 플러스 1개니까 19에서 k 플러스 1을 빼면은 18-k죠. 그래서 2가 18-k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계수끼리 비교했을 때 보면은 자, 요렇게 됩니다. 숫자 2는 쉬워요. 여기다 2 하나 더 곱한 게 19-k제곱이잖아.
네. 네.
약분해가지고 여기 2 남고요. 그러면 19ck 플러스 1은 일단 19 factorial k 플러스 1의 factorial, 그 다음에 n-r이니까 이제 18 마이너스 k의 factorial 이렇게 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19의 factorial 하고 k factorial 19 마이너스 k의 factorial 이렇게 해서 이제 약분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k랑 k 플러스 1 factorial 비교하면은, 자, 얘가 하나 더 크니까 k 플러스 1이 남고요.
네.
19-k랑 18-k도 보면은 19-k가 1이 더 크죠. 그래서 약분하고 이제 19-k 번째가 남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2k 플러스 1, 아까 이거 누구랑 풀었는데, 9월이구나. 맞네. <laughs> 18 k가 6보다 크다. 그럼 이 중에 제일 작은 최소값, k 값은 7이 되겠죠. 네.
음.